안녕하십니까, 전쌤입니다. 자, 오늘은 자료구조론 내에서 검색, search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의 종류에는 선형, 순차 검색이 있고 이진 검색, 피보나치 검색, 보간 검색, 블록 검색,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진 트리 검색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요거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다루진 않고 아, 그냥 이러한 개념이 있다는 정도만 봐주시면 되고 다음에 이진 검색과 이진 트리 검색에 대해서 자세한 영상을 또 업로드를 할 겁니다. 그때 가서 보시면 되고 오늘 이러한 그냥 개념이 있다 이렇게 가볍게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진 검색하고 이진 트리 검색 빼고 나머지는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정도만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선형, 순차 검색은 당연히 뭐겠어요? 앞에서부터 쭉 검색하는 거니까 당연히 Big O 표기 Big O N이 나오겠죠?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그러면 이진 검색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볼게요. 이진 검색은 뭐냐? 일단 기본적으로 순차 검색 빼고는 다 정렬된 상태에서 검색을 하는 거예요. 다 정렬이 된 상태. 그래서 여기 주어진 예가 보면 1, 4, 7, 8, 12, 13, 15 뭐예요? 순차 정렬되어 있죠? 아, 오름차순으로 되어 있죠? 오름차순. 오름차순 정렬로 되어 있다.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 이거가 시험에 어떻게 출제되냐면은 한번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여기 일단 여기 밑에 파란색으로 이 위에 뭐 번호에 대한 숫자에 대한 인덱스를 다 할당을 해요. 할당을 하고 그러면은 이 처음에 가장 작은 인덱스 주소가 1번이고 큰 게 7번이에요. 맞죠? 그럼 얘를 저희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처음에. 그러니까 얘를 계산하면은 어떻게 되냐? 2분의 1 플러스 7이죠. 맞나요? 1 플러스 7이니까 얘는 얼마? 2분의 8이니까 4가 나오죠. 그럼 저희가 제일 처음에 찾을 수 있는 수는 뭐예요? 제일 처음에 찾을 수 있는 수는 8이다 이 말이지. 얘가 첫 바따로 찾을 수 있단 말이지. 저희가 검색하자마자 나올 수 있는 수가 처음에 뭐다? 8이 나온다 이 말이지. 맞나요? 그럼 두 번째 나올 수 있는 수가 뭐가 돼 있냐? 얘 좌측이 될 수도 있고 오른 좌측 또는 왼, 다시 말해서 좌측 또는 오른쪽 봅시다. 그럼 1에서 3 한번 봅시다. 1에서 3. 다시 봅시다. 2분의 1 플러스 3 이렇게 하면 얼마야 다시? 2가 되죠? 2가 됐다. 그럼 뭐가 되겠어요? 2가 됐으니까 아, 그 다음 수는 두 번째는 뭐예요? 4가 나오는 거죠. 맞나요? 두 번째 우리가 4를 찾을 수 있다 이 말이지. 맞습니까? 4를 찾을 수 있다. 그럼 옆에 또 봐봐. 그러면은 이거 말고 우리 또 뭘 있어요? 5하고 7을 할 수 있죠. 5하고 7. 2분의 5하고 7을 하면은 12니까 6이죠. 6이죠. 따라서 우리가 뭐 어떻게 할 수 있다? 아, 얘도 뭐다? 두 번째 나오는 거죠. 뭐가? 13이라는 수가. 그러니까 13이라는 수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두 번째에 찾을 수 있는 거야. 이진 검색을 통해서 했을 때. 오늘 간략하게 보는 건데 중요한 것은 뭐냐? 중요한 것은 이런 공식이 있다. 이렇게 얘가 인덱스를 계산하는 식이 있다는 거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우리가 이진 검색을 통해서 우리가 가장 먼저 찾을 수 있는 수는 8이고 두 번째는 4고 13이고 뭐 또 하면은 뭐가 나오겠어? 뭐 또 나오겠죠? 계산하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자세하게 볼 필요는 없고 이진 검색은 뭐다? 아, 요런 식이 있다. 요런 산수식이 있다. 맞죠? 두 개를 더해서 그냥 2를 나눈다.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가볍게 보는 거니까 너무 깊이 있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 피보나치 검색 볼게요. 피보나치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된 거예요? 1, 1, 2, 3, 5, 8, 13, 뭐 21 해서 이렇게 숫자가 가는 거죠. 네, 똑같아. 피보나치 여기 1번, 2번, 3, 5, 8 이렇게 적은 거는 실제로 얘 뭐예요? 인덱스 할당된 주소값이 이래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은 맞잖아. 1, 2 더하면 3이 되죠? 2, 3 더하면 5가 되고 맞죠? 얘 더하면은 뭐가? 요 3이 된 거잖아. 여기 맞죠? 여기 아이고, 요렇게 3이 된 거고 맞나요? 그럼 요거 더하면은 뭐가 된다? 요렇게 해서 5가 되는 거잖아. 맞죠? 그래서 피보나치 검색은 그냥 뭐 크게 특징이 없어요. 특징이 없다. 뭐 그냥 이런 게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되고 피보나치 검색은 네, 오른쪽에서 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숫자를 실제로 나열하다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가면은 이쪽이 작은 수고 이쪽이 큰 수가 배치가 돼요. 아, 예. 그냥 그렇다는 거 보시면 돼요, 그냥. 네. 이거에 대해서 뭐 깊이 있게 해서 시험에 나온 적도 거의 없어요. 없다고 보면 돼요. 시험에 나온 적도 없고 이걸 뭐 중위순회하면 오름차순 결과 얻는다 뭐 그런 건데 뭐 크게 의미 없다. 크게 의미 없다. 그냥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 보간 검색 볼게요. 보간 검색은 그 우리가 이진 검색 있죠. 이진 검색의 좀 단점을 조금 보완한 거예요. 간격을 어떻게 항상 걔는 2로 나눴죠. 2로 나눴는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얘 같은 경우는 요 KU라는 게 가장 큰 수고 얘가 가장 작은 수예요. 네. 그리고 이거는 우리가 찾고자 하는 수. 그거를 어떻게 계산하는 거예요. 예. 계산을 하는 거다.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어요. 그냥 뭐 이런 게 있다 하는 거 봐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20에서 78까지 오름차순 수가 정렬이 돼 있어요. 자, 우리가 예를 들어서 K, 찾고자 하는 수 K를 56. 다시 말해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수가 뭐냐. 얘를 찾고 싶어. 그럼 얘를 찾고 싶으면 몇 번 만에 찾는지 한번 볼게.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이 식에 수식에 때려 박으면 돼. 맨 처음에. 뭐가 되겠어요? KU가 뭐예요? 가장 큰 수랬죠? 그럼 78이죠. 78, 78이고 그 다음에 작은 수가 뭐예요, 여기서? 20이잖아. 20을 넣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수가 56이죠. 그러니까 56에서 가장 작은 수 얼마예요? 20이죠. 56에서 20을 빼요. 그리고 여기 숫자가 총 몇 개 있어요? 11개 있죠. 11개 있어요. 자, 그럼 이거 계산 대충 해서 하면은 이거 이렇게 합니다. 하면 값 뭐 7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바로 못 찾는데 처음에는 뭐가 나온다? 6, 60을 띄워줄 거예요. 검색 결과로서. 그 다음 우리 저희가 한 번 더 해야 되겠죠. 네. 그 다음에 한 번 더 합니다. 이거 처음이고 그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어떻게 해요? 당연히 60보다 56이 60보다 작죠. 그럼 그 밑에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20하고 56 이용한 거지. 자, 그래서 여기 가장 큰 수가 뭐겠어요? 56이 되겠죠. 이번에는 56. 그 다음에 가장 작은 수 20 분의 우리가 찾고자 하는 수가 뭐였어요? 아까 56이었죠. 56에서 다시 20을 빼요. 네. 빼고 어떻게 여기 곱하기 뭐가 되겠어요? 우리가 6개에 대해서 다룬 거죠? 네, 6개에서 다룬 거니까 이렇게 하면 얼마에서 6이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56이라는 수는 따라서 뭐예요? 2회타 두 번 만에 뭘 찾냐? 찾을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자, 보완 검색 받고 그 다음 블록 검색 볼게요. 블록 검색은 단순해요, 그냥. 아, 그냥 이런 게 있다. 뭐, 네, 블록 검색. 그러니까 여기 수가 있죠? 그냥 뭐 이렇게 수가 있으면은 여기가 인덱스가 있고 그 다음 그 밑에 이제 블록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막 수를 이렇게 찾아가면 돼요. 이렇게 찾는다. 이렇게 끝. 뭐 없어요. 블록 검색은. 아, 이거 아 이런 게 있구나. 이렇게 블록으로 검색해서 하는 거다. 자, 그다음 마지막 이진 트리 검색 볼게요. 이진 트리 검색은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에 한번 더 업로드 해드릴게요. 이진 트리 검색은 heap tree하고 다르게 어떻게 해요?
Heap tree하고 다르게 얘가 잠시만, root에 있는 수가 10이죠. 10보다 작은 거는 왼쪽, 큰 놈은 오른쪽. 똑같아. 7도 8보다 작죠. 9는 8보다 크죠. 11은 얼마요? 10보다는 크고 12보다 작으니까 이렇게 온 거야. 그러니까 이진 트리 검색은 이렇게 나눠서 하는 거다. 네. 그러니까 키가 어떻게? 위치가 중요한 거지. 다시 말해서 앞 위에 있는 부모 노드죠. 자, 그래서 부노드 기준으로 해서 자식 노드가 어떻게 해요? 자노드가 뭐 있다. 그러면은 1, 2가 있다면은 얘는 부노드보다는 어떻게 해요? 얘는 작고 얘는 부노드보다 큰 수다. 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 이게 자꾸 헷갈리는 게 heap tree하고 반드시 비교해요. Heap tree 경우는 뭐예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가장 큰 게 그냥 root로 가면 돼. 또는 가장 작은 수가. 맞죠? Heap tree는 그렇게 위치 개념이 좀 없어요. 이진 트리하고 다르다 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그 제가 말씀드렸던 이진 검색 그리고 이진 트리 검색에 대해서 좀 자세히 다뤄드릴게요. 자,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